안녕하세요. 민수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의성으로 한번 날라왔는데요. 의성에 여기 산세도 좋고 동네 이름이 산수유 마을입니다. 여기 뭐 산수유 축제도 하는 곳이고 또 이 지역에서 또 회장님도 역할도 맡으셔가지고 전체적으로 또 양봉 농가에 또 도움도 되고 하시는 분을 만나봤는데요. 잠깐 와가지고 벌 지금 몇 통 열어봤는데요. 여기 말고 좀 저쪽에도 좀 있고 군데군데 이제 마을 안에 이렇게 있으니까 군데군데 나눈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니까 판매하실 건데요. 지금 전체적으로 스티로폼 통에도 있고요. 나무벌통 10매상에 들어있는 것도 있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나무벌통의 양하고 스티로폼 벌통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. 그래서 뭐 나무벌통이 좀 착봉이 더 좋으니까 또 같은 양이라도 나무벌통을 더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스티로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전체적으로 한 7, 80개 정도가 나갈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보통 4매 이상 보시면 되고요. 아직 축소가 지금 범벌을 안 깨운 상태이기 때문에 축소가 안 된 상태입니다. 지금 가을에 들어간 상태를 그대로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보통 한 4매 이상, 제가 듣기로는 4매 이상인데 소비는 5매씩 6매씩 들어있어요. 근데 이제 용도에 맞춰서 갖고 가셔갖고 조금 축소를 하든지 해서 범벌을 깨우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뭐 전체적으로 한 6매씩 들어있고 있는데, 지금 일단 나무통하고 여기 몇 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소비는 둘, 넷, 여섯, 일곱 개씩 들어있는데요. 지금 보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까지는 벌이 붙어 있어요. 아직 이쪽 지역이 조금 차가운 지역이라서 뭐 지금 오늘 날씨도 좀 영하권이긴 하는데 이렇게 봉구가 아직 풀리지 않고요. 낮에는 뭐 봉구 풀려서 꽉 차겠죠. 보통 여기 지금 한 넉 장 정도 된다고 봐야 되는데, 추워서 안에는 못 볼 것 같고요. 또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갖고 또 직접 보시고 골라갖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뭐 아시겠지만은 골라갖고 가시면은 조금 더 가격이 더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뭐 그냥 줄대기로 가져가면 좀 저렴하게 갖고 갈 수도 있겠죠. 여기서 스티로폼통 한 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차막이 붙어있네. 지금 앞쪽으로 환기가 좋은 앞쪽으로만 싹 몰려있네. 지금 또 한 넉 장, 다섯 장, 한 넉 장 정도까지는 꽉 차 있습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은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되고 7, 80개 정도 나갈 수 있으니까 또 골라가든지 아니면 줄대기로 갖고 가시든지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. 자, 요 이제 산수유 마을이라고 해서 왔는데요. 이제 오늘 몇 가지, 몇 통 열어보긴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 지금 회장님은 전체적으로 다 일괄 판매를 원하시긴 하는데요. 한두 개씩 빼갖고 가긴 좀 그런데 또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일괄적으로 좀 다 가져가셨으면 합니다. 뭐 100개가 안 되기 때문에 또 한 분이 갖고 가셔갖고 지금 벌은 안 깨운 상태이기 때문에 갖고 가셔가지고 이제 또 올리고 깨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뭐 남쪽 지방에는 많이 깨웠는데 지금 여기도 지금 구정 이후에 깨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직접 오셔가지고 보셔야 되지 뭐 이렇게 뭐 전화상으로나 화면상으로는 좀 만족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웬만하면 일괄 판매는 원하시니까 뭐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의성의 산수유 마을에 한번 왔는데요. 주소라든지 이런 거는 간단한 주소 또 더보기란에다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하고 이런 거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, 앞으로 여러분들 벌 뭐 관련된 거 이런 거 있으면은 민수네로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